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 새벽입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수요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사 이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대행하는 자로 세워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본성이 타락되었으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셔서 이 땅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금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이 다스림, 이 통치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가난을 다스리게 하시고 질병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가시와 엉겅퀴를 다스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고통 중에 있는 사랑하는 이 모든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셔서 이 모든 질병들, 이 모든 전염병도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팔십구 장입니다. 샤론의 꽃 예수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 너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저 사랑의 향기로 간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몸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그 신이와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사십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사십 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빗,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댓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집 짓고 살고 싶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까지 저 시내산 위에 또 하늘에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의미로 그래서 이스라엘이 진친 바로 그 중앙에 이 성막을 설치하게 됩니다. 이제 그 성막 안을 채워야 되겠죠. 어제는 궤, 그래서 십계명을 담아둔다 해서 법궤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이제 성소, 즉 거룩한 곳이죠. 거기를 채울 것이 오늘 떡상과 등잔입니다. 떡상은 그 진설 병이라고 하는 이 떡을 이렇게 담는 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로 이렇게 그 이제 만들고 거기에 이제 금으로 이렇게 씌우죠. 그리고 이제 턱을 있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내 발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발 쪽에 이제 고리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떡상은 반드시 제사장이 메고 가야 됩니다. 아, 이게 들고 가는 게 아니고 어, 긴 이제 조각목을 이렇게 그 고리 사이로 이렇게 넣게 되면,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이렇게 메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마 떡상이라는 그 이미지를 이렇게 네이버나 구글에 이렇게 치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떡상은요, 그 좀 성소에서 좀 낮습니다. 높이가 한 규빗 반이니까 보통 한 규빗이 팔꿈치에서 어, 보통 이제 가운데 손가락까지죠. 어, 대략 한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니까 한 규빗 반이면 한 칠십 센티미터 혹은 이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좀 낮아요. 어, 거기에서 이제 어, 제사장이 어, 이렇게 떡을 어, 올려놓죠. 어, 이렇게 진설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일주일마다 그것을 이렇게 이제 교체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떡상의 의미는 에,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과 함께 식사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 주시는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위해서 이제 풍성한 열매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어, 그 백성들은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열매를 가지고 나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곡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에 대한 이 풍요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이렇게 이제 떡상, 떡을 준비를 하는데 모두 이제 열두 덩이입니다. 아, 이게 열두를, 어, 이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열두 덩이를 이제 두 줄로 이렇게 어, 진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 떡을 어, 이제 먹죠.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먹고 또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과 더불어 또 함께 먹는 거죠. 그래서 함께 먹는 이제 그런 친교의 의미가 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떡상 그러면 우리가 이 떡을 먹어요. 이 떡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예수님을 먹는다는 게 또 뭐냐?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또 먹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먹는다. 그 말은 예수님을 먹는 것이고 말씀을 먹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또 하나님은 또 우리와 함께 먹잖아요. 그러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는다, 어, 또 우리와 함께 먹는다. 이 의미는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쁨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 저에 대한 어떤 어, 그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저를 보시면 아, 참 어, 어떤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아, 바로 이제 그것을 보시고 어, 그걸 하나님은 또 어, 먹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하나님의 귀한 일을 이렇게 감당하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쁨을 먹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먹어요. 저 말씀을 먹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는 또 나의, 나의 또 기쁨을 이렇게 또 나에 대한 어떤 기쁨을 이렇게 먹는 것이죠. 그래서 이 떡상을 두고 서로 친교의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되고, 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또 그러한 기쁨을 또 먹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런 친교, 하나님과의 이런 친교, 이런 떡상이 있어야 됩니다. 어, 떡상은 어, 이제 안식일마다 제사장이 이제 들어가서 어, 새롭게 진설을 합니다. 그러면 이전 게 있겠죠? 그것은 이제 제사장이 먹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열두 개 두 줄로 해서 어, 그걸 또 새롭게 진설하죠. 그래서 어, 제사장은 이렇게 성소에 떡상을 준비를 해서 어, 일주일마다 교체하지요. 그래서 이 떡상은 바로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등잔대입니다. 등잔대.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촛대라고 하죠. 그래서 그 비밀이 나오지요. <clears throat> 일곱 촛대가 나오고, 그래서 일곱 촛대는 네, 일곱 어, 교회를 가리켜 말하죠. 중요한 것은 그 일곱 촛대 사이에 어, 예수님께서 운행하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교회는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금도 견고하게 이렇게 붙들고 계시죠. 아무리 세상 권력이 정말 엄청나다 하더라도 어, 교회를 닫고 열고 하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아, 교회를 닫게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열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등잔대, 신약에서 이제 촛대. 그래서 이제 이, 이것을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아, 이 등잔대가 이제 빛을 비추기 때문에 이건 빛된 생활을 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교회는 빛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세상에 빛이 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 근데 이 등잔대에는 아주 그 여섯 가지, 여섯 가지로 된 살구꽃 그 형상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좀 특이해요. 여섯 가지. 어, 이 여섯이라고 하는 수는 사람 수라고 하죠. 어, 하나님의 수는요, 일곱 혹은 삼. 아, 우리는 아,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수라고 하죠. 근데 여섯은 사람 수입니다. 그래서 아, 이 등잔대에 어떤 문양을 넣기를 여섯 가지로 된 살구꽃이에요. 이게 사람을 의미하는 거고요. 아, 근데 살구꽃은 이 정월에 가장 일찍 피는 꽃입니다. 근데 이 살구꽃이 의미하는 것은 부활을 상징을 해요. 그러니까 겨울 동안 꽁꽁 얼어붙었던 그 나무에서 꽃이 피니까 정말 죽었던 것 같은 나무에서 꽃이 피면 마치 어떤 부활을 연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제 그 사건이 아론이 갖고 있던 이제 지팡이입니다. 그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지시하시죠. 아, 열두 지파의 지팡이를 이렇게 넣어라, 아, 성소에 넣어라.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보니까 어, 아론의 지팡이에 이게 그 꽃이 폈어요. 에, 그 꽃이 뭡니까? 살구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죽은 아, 나무가 나무죠. 말 그대로 지팡이는 죽은 생명 없는 나무잖아요. 근데 거기 이제 살구 가지가 나왔고 거기 이제 꽃이 핀 거죠. 어, 그래서 어, 그건 역시 이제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등잔대에 살구꽃 문양을 이렇게 넣은 것이 이제 부활이죠. 그래서 여섯 가지는 이제 사람을 의미하고 꽃은 부활을 의미하니까 어, 교회는 에, 반드시 부활하는 거죠. 어, 죽은 것 같지만 에, 그래서 힘없는 어, 그러한 예수님처럼 세상에 무참히 십자가형을 받는 그런 나약한 모습이지만 그러나 부활하셨던 예수님처럼 교회는 부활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바로 우리 안에 영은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살고, 그렇죠? 그리고 이 죽었던 몸도 주님 오시면 다시 이렇게 살죠. 그걸 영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활체를 얻는 거죠. 그래서 여기 등잔대, 아, 이 등잔대는, 등잔은 바로 우리의 아, 부활을 의미하는, 그 등잔에 있는 그 살구꽃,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제 새롭게 된 존재죠. 아, 영이 살, 살았기 때문에 그 영이 이제 부활한 거죠. 그래서 부활체로서 우리는 이제, 이제 그 빛처럼 이렇게 환하게 이제 비춰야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빛된 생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빛이 성막 안을 이렇게 환하게 밝혀주는 유일한 도구죠. 그래서 제사장은 늘 이 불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등잔에 불이 잘 타오도록, 그래서 감람유가 늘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야 되죠. 그래서 그 감람유를 통해서 쭉 계속해서 그 등잔에 빛을 비추도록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성소는 이 등잔이 있으므로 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빛은 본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게 환하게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신다는 거죠. 만약 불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이 빛이 꺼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것은 이 꺼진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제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항상 이 켜게 등잔 관리를 잘해서 불빛을 이렇게 피워놔야 되죠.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건 한 달란트로 어, 이제 모든 아, 이런 뭐 등잔, 그리고 뭐 거기에 필요한 불쏘시개, 아, 불 뭐 그 받침대, 그 다음에 또 불집게, 이게 이제 이게 타고 남다 보면 좀 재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에는 이제 그, 아, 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불똥이라고 하는 거죠. 아, 이것은 이제 결국 교회가 아, 제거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불똥이죠. 아, 성결치 못한 것들, 아, 이것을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 우리가 이제 빛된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있다 보면 에, 이제 자꾸 불똥이 생기고 생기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불빛도 약해지고, 아, 그것들에 의해서 나중에 이제 불이 꺼져 버리죠. 그래서 어, 교회는 늘 어, 자신의 어, 이 성결을 위해서 힘써야 돼요. 그래서 내가 성결해야 아, 이렇게 빛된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성막 안에 채우는 오늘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떡상이죠. 그리고 그 떡상 위에 반드시 진설병을 둬야 되죠. 아, 원래 이 진설병이라는 아, 그 히브리어의 의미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얼굴의 떡이라는 뜻이에요. 아, 하나님의 얼굴의 떡, 혹은 면전의 떡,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 이렇게 앞에서 우리 이제 서로 식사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그 서로 이렇게 마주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있는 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이 떡은 말씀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말씀이니까 우리가 늘 이 말씀을 대할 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이렇게 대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또 말씀을 듣고 그래서 이 말씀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는 마음으로 아, 그래서 이 떡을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말씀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진설병은 원래 히브리어의 뜻으로는 하나님의 얼굴의 떡이에요. 혹은 면전, 면전의 떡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 말씀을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 우리가 이 말씀을 아, 날마다 가까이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등잔대는요, 아, 이것은 하나님이 빛으로 함께 하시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빛이 우리에게 비치죠. 우리는 예수님이 빛이세요. 그래서 그 빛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결코 빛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빛된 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늘 뭐의 공급을 받아야 됩니까? 감람유라고 하는 그 기름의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이렇게 빛을 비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빛된 생활을 하려고 하면 꼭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는 뭐죠? 불똥을 제거를 해야 돼요. 내 안에 성결치 못한 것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람유를 지속적으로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름, 아, 우리는 늘 성령을 의미하죠. 성령의 그러한 지배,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받아야 우리는 빛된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막은 우리가 하나님과 내가 함께 집 짓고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함께 살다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먹어야 되겠죠. 또 하나님의 힘, 성령의 힘, 그 힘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또 어, 빛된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한날도 어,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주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하나님의 전을 우리 안에 이렇게 처소를 지어서 오늘 우리와 함께 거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 먹고 마시게 하옵시고 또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아 빛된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세상에 사랑이 없어 굶주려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사랑의 공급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의 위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